높은 산자락 아래 산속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곳입니다. 마을 앞에 강이 있고 산자락 아래에 위치한 마을을 지나 약 1km 정도 산쪽으로 진입하고요. 기존 마을과 완전 떨어진 산자락으로 지대가 높은 곳입니다. 토지 뒤로는 산이 있어 공기가 좋고요. 남동향으로 탁 트인 전망과 멀리 산이 보이는 경치입니다. 생산관리지역 토지 면적은 468평이고요. 바닥면적 94평까지 건축 가능하고 2층도 건축 가능합니다. 부지는 경계 측량을 해놓았고 건축 허가를 득해 놓았고요. 즉시 건축 가능합니다. 땅 모양은 정사각형 모양으로 네모 반듯하고요. 토지 뒤편과 앞쪽에 석축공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하우스가 한 동 있고 전기는 있고요. 지하수는 필요합니다. 산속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곳에 집 짓고 전원생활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밀양 IC에서는 15분 정도의 거리이고요. 3m 포장도로로 산쪽으로 진입하며 차량 교행은 불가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선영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더 빠르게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토지 상세 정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높은 산자락 아래 위치한 산속이고요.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마을을 지나 약 1km 정도 산쪽으로 진입을 하고요. 진입도로는 마을을 지나서는 3m 포장도로이고 차량 교행은 되지 않습니다. 토지 뒤로는 산이 있고 방향은 남동향을 보고 있고 전망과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토지 면적은 통토지 면적은 468평이고요. 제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밭이 416평이고 여기 옆에 이렇게 임야가 52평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총 토지 면적은 468평이고요. 생산관리지역이라서 바닥면적 20%까지 건축 가능해서 바닥면적 94평까지 건축 가능하고 2층도 건축이 가능합니다. 현재 부지는 경계 측량이 되어 있고요. 건축 허가를 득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즉시 건축하실 수 있고요. 땅 모양은 이렇게 반듯하고 네모 반듯한데요. 토지 뒤편으로 이쪽으로 석축공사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도 석축공사가 필요해 보였고요. 현재 하우스가 한 동 있고 전기가 있고 지하수는 필요합니다. 네, 현장으로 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현장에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제가 토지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데요. 이 토지에서 보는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아래쪽 마을에서 약 1km 정도 산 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이곳은 지대가 높은 곳이고 산자락 아래에 위치합니다. 네, 토지 뒤로는 이렇게 산이 있고요.
네, 토지 뒤로는 산이 있고 앞으로는 탁 트인 전망과 경치입니다. 지금 남동향으로 이렇게 전망이 나오는 곳이고 마을과는 조금 떨어진 곳이고 아주 독립적인 위치입니다. 네, 진입도로는 마을길을 지나서는 마을길까지는 도로가 넓고요. 마을길 지나서는 약 3m 정도 되는 포장도로로 이렇게 진입을 합니다. 네, 차량 진입은 가능하나 교행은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근데 오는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차가 오면은 비킬 만한 공간은 있습니다. 마을 저 아래쪽에 보면 그 강이 있는 유원지가 있습니다. 강이 있는 유원지가 있고 2차선 도로에서는 약 1km 정도 산쪽으로 진입하고요. 기존 마을과 완전 떨어진 곳이고 저 옆에 새로 지은 전원주택이 두 채 정도 있습니다. 지대가 완전 높은 산자락이고 공기가 참 좋습니다. 공기도 좋고 전망과 경치가 좋고요. 네, 이 토지에는 이렇게 농막으로 쓰던 하우스가 한 동이 있습니다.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 물은 지하수가 필요합니다. 부지 뒤로는 산이 있고 지금 뒤쪽으로 토지를 약 한 두 단 정도 해서 석축공사를 해야지 토지가 좀 반듯할 것 같습니다. 토지 뒤로도 석축공사가 필요하고요. 토지 앞쪽으로도 석축공사가 필요해 보이고요. 네, 도로보다 토지가 조금 높습니다. 높고 땅 모양은 정사각형 모양인데 현재 부지는 건축 허가를 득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건축이 가능하고요. 네, 산속이라 아주 공기가 좋고 경치가 좋습니다. 네, 전기는 들어와 있고 지하수는 필요하고요. 이곳은 생산관리지역이라서 바닥면적 20%, 468평에 94평까지 건축 가능하고 2층도 건축이 가능합니다. 네, 마을에서 한 1km 정도 올라왔고요. 주변에는 전원주택이 두 채 보이고 마을과는 완전 떨어진 독립적인 곳입니다. 뒤로 산이 있고 산세가 좋고 경치도 좋고요. 공기도 아주 좋습니다. 네, 건축 허가는 득해 놓았고 토지는 석축공사 등 약간의 토목공사가 필요합니다. 앞쪽에도 석축공사를 하셔야 되고 2단으로 하셔서 앞뒤로 석축공사를 하면은 토지를 더 반듯하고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높은 산자락 아래 위치한 산속이고요. 공기 좋고 경치 좋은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마을을 지나 약 산쪽으로 1km 정도 진입했고요. 네, 토지 뒤로는 산이 있어 공기가 좋고 남동향으로 탁 트인 전망과 멀리 산이 보이는 경치입니다. 토지 면적은 468평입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